자, 일단 이놈을 좀 그려보면 봐봐. 양수야. 얘는 1차함수잖아. 기울기가 거의 양수인 1차함수야. 그리고 너랑 너를 그릴 건데 일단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볼게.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기에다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20이고 여기다가 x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20이 나와요. 그럼 두 개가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야. 일단 만나고 있다는 얘기야. 그 다음 너를 좀 그려보려고 얘를 뭐 gx라고 잡을까? 그래서 g prime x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6x니까 마이너스 3x의 x 마이너스 2가 돼서 요 아이가 요렇게 생겼는데 얘가 얼마? x는 0이고 얘가 얼마? x는 2인 거야. 근데 난 이걸 다 그리는 게 아니라 x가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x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. x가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2보다 왼쪽에서 이런 1차 함수를 그리고 마이너스 2보다 오른쪽에서 이런 3차 함수를 그리는 거잖아. 그럼 지금 x는 마이너스 2가 요쯤에 있는 거 아이가? 맞지? 그럼 마이너스 2의 오른쪽에 있는 얘를 떼다가 여기다 붙이는 거잖아. 이렇게. 맞아요. 그 다음 1차 함수는 최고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? 양수인 1차 함수야. 그럼 1차 함수 이렇게 생겼잖아. 그냥 이렇게 쭉 뻗는 건데 여기에 x가 뭐인 거? 마이너스 2보다 왼쪽에 있는 놈을 떼서 이따 갖다 붙이는 거 아이가? 근데 이게 안 만날 수도 있고 만날 수도 있는데 함수값이 같으니까 만나는 거잖아. 맞자? 맞아. 그래 이렇게 붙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그 값이 어딨노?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지. 이해돼요? 그 값은 미분 가능이랑 상관없잖아. 맞아. 얘가 극값, 극값, 극값이니까 이때 극값 우리 아까 구해놨죠. 얼마? 마이너스 2a 플러스 20. 얘는 이 3차함수의 극소값이잖아. 극소값 x가 뭐일 때? 빵일 때. 또 빵빵 넣으면 이 아이의 극소값은 지금 얼마야? 마이너스 2a야. 극대값은 뭐일 때? 이 아이가 2일 때. 여기다 2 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12 마이너스 2a니까 6 마이너스 2a 이렇게 나오겠네. 이해돼? 그래서 그 값이 하나, 둘, 세 개 나왔네? 이 세 개 더하면 마이너스 6a에 플러스 26? 이게 얼마다? 16이다. 아니다. 마이너스 10이다. a는 얼마다? 3분의 5 나오나? 맞아요? 응.